모르겠어. 아이고 맙소사. 진짜 뭐지? 원칼 해버리신다고요? 대체 그게 무슨 말이지? 일단 막기는 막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얘가 평협을 안 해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게 약간 문제네요. 평협을 안 해줄 것 같은데? 외교관도 이거 탈출했고, 국경도 이거 사놓은 거 망했고. 일단 계속 군사 뽑긴 하겠습니다. 고고학자? 고고학자랑 군사랑 반반 정도 해가지고 계속 갑시다. 털고 랜드마크 받고 저거. 글로브 극장이요? 아니 문승, 아 문승 좋은 걸 왜 이렇게 싫어하십니까? 아 문승이 얼마나 좋은데. 아 이거 큰일났네. 에티오피아랑 둘이 안 싸우나?
ምን ትፈልጋለህ?
아 이게
እና
일단 얘가 저를 쳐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얘랑 좀 귀찮게 됐네. 대포 먼저 잡읍시다. 이거는 지폐 쓰고. 아 근데 내가 이거는 예상을 못 해가지고 아예 대비를 안 했었는데. 보병 계속 뽑습니다.
한 개, 두 개. 이쪽에 한 개, 두 개. 아, 이거 있으니까 이쪽에 하나 캐고. 이 정도면 충분하겠네. 이거는 이 정도만 해놓고. 고각자 계속 뽑습니다. 베니스의 상인 합병한다고요? 아, 정말 진짜
Vu.
합병하기만 해봐. 이걸 그냥 가둬놓을까? 어떻게 가둬놓은 방법이 없을까요, 저거를? 잠깐, 기병대 출동. 아, 근데 이건 살짝 늦은 것 같기도. 아, 일단 가보자. 가도록 합시다. <laughs> 가둔다, 내가 진짜. 고각자 일단 계속 뽑을게요. 어이구, 맙소사. 평화롭게 있으면 내 청바지를 입고 평화롭게 끝낼 수 있었을 텐데. 자, 그래도 아직까지 민중봉기니까 예, 좀만 더 힘냅시다. 일단 두 명은 끝났고, 바빌론도 끝났고, 이 두 녀석은 221 좋네. 그래, 참 평화롭게 끝낼 수 있었는데. 잉카, 모로코 산업시대? 다 섞여있으니까 헷갈린다. 소피아, 잉카. 이제 이것도 활성화되네요. 모든 걸작을 같은 시대에 같은 문명이 만든 것으로. 자, 아까 있었거든요? 어느 거였지? 일단 이거를 아즈텍. 이거 되나? 아닌데? 모로코?
아, 과바 올 것 같다. 잉카 현대시대? 모르카 산업? 일단 이거를 이쪽으로 가져오고, 송가이를 밀어야 되나? 아, 이러면 너무 야만적인 것 같아가지고.
貴殿の
이건 또 뭐야? 아니, 이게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보겠네. 허허, 정말. 일단 일본 유물. 하, 정말. 아무래도 이걸 일단 좀 막아볼게요. 최대한 좀 시간을 벌어봅시다. 베네치아를 쳐야지 말아야지. 연구소 바로 현질하고 예수상 가서 합시다. 어차피 지을 것도 없어요. 그리고 예수상이 그리고 은근히 좋거든요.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은근히 좋아요. 괜찮라나? 일단 무척이나 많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광역 되게 높네요. <laughs> 1500? 거의 1500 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게임하면서. 가볼 일이 뭐가 있겠어. 가져오고, 자, 일단 일본을 어떻게 두드러 패야 될까? 자, 일본 거 아까 있었는데? 잠깐만. 일본 거 아까 방금 캤거든요, 제가. 아, 이게 캔 건가? 그런 거 같네. 이거 약간 좀 보기 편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술가구나. 너무 불편해. 두 개. 두 개 남았다.
ብዙ መንገዶች።
아이고, 맙소사. 아니, 얘들아, 뭐 잘못 먹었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건 또 뭔, 이건 진짜 좀 잘못 먹은 것 같은데요? 야, 이건 진짜 뭐 잘못 먹은 것 같다, 얘들이. 말도 안 돼. 단체로 이거 정신이 나간 게 틀림이 없어. 이게 말이나 되는, 이게 말이나 되는, 말도 안 돼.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잠시만요. 빨리 일단 좀 청바지 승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이 정도 되니까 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어디 갔어 너? 근데 고고학자 먹고 쬐어 씨. 일단 죽입시다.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건 또 뭐야? 화물선 다 털었니 설마? 아, 화물선도 다 털리고 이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aughs> 진짜 허든숨 나오네. 보병 한 마리, 아, 기병대로도 충분히 막을 것 같은데 저기 아래는? 이거는 보병 한 마리 보내가지고 다 쑥대밭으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일단 고고학자 계속 뽑아요. 고고학자 러쉬는 멈추면 안 됩니다. 이 러쉬는 멈춰선 안 돼요. 저기로 갈 데가 있나? 저쪽은 없고 위쪽으로 가자. 미리 도로 이어놓고.
에휴, 귀찮게 됐어요. 갈아주고 찬성 돌리고 반대. 이거 내 저격이니까 반대 좀 많이 넣어야 돼. 그리고 아까 세 개를 내가 모아둔 데가 있었는데, 그렇지. 아, 이거 아닌데? 매. 아, 이거다. 아까 제 거 이거 현대시대 이거죠? 잉카 현대시대 모아둔 거 있을 텐데. 이거 있다. 현대시대 하나랑 하나 더. 하나 더 아까 있을 텐데. 내가 봤었는데. 산업이었나? 산업이었나 보다. 그러면 음악가 한 개랑 예술가 한 개 현질해요. 만들면 되죠. 그 일꾼은 남겨놨다가 철도 있는 데 쓰도록 하고. 고고학자 어디로 가죠? <laughs> 진짜 나 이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다. 이 상황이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요. <laughs> 아니 이게 대체 뭐 하겠다고 이걸 쳐들어온 거야? 너희들 너무 방송 욕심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완전 방송 욕심인데? 리얼로 이거 방송 욕심이었는데? 잡고 일단 갈아 넣읍시다. 좋아, 관광 오르시는 게 보이십니까? 자, 한번 이제 음악가 일단 현대시대 거로 다 모아놓고 하나가 여기 있다. 이러면 이거 맞춰놨고, 그리고 현대시대 하나 더. 어디로 갔지? 뭐야, 어디로 갔어? 이건가? 아, 진짜 귀찮아 죽겠네. 어디로 갔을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어? 잠시만요. 어? 뭐야? 바빌론이요? 바빌론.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눈썰미 이거 어떻게 보셨지? 감사합니다. 한참 헤맸었겠는데 이거 못 찾았으면? 제대하심? 제대했습니다. 예. 제대를 제가 했어요. 근데 진짜 어떻게 찾으셨지? 대박인데? 일단 고고학사 계속 뽑고, 아직도 모자라요. 저는 유물을 더 먹어야 합니다. 도로 이쪽으로 있고, 선지자 이거 케이프타운 거 뭐야? 뭐지? 도로 이거 캐고, 그리고 보자, 어디에 있을까? 저거는 그냥 나중에 캐고, 이제 캘 데도 없네요. 송가이 거 캐야 되네. 자, 바벨론, 멜버른. 멜버른 거는 필요가 없어요, 제 기억으론. 바벨론 거 챙겨가지고 이거 한번 완성시켜 봅시다. 잉카 중세시대, 모로코. 이게 다 따로따로 나오니까, 아니구나. 베네치아, 일본, 아즈텍. 야, 종류별로 다 나왔어. 이게 뭐야. <laughs> 소피아. 진짜 종류별이네.
보병. 연구소 현질해 줍시다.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세계 종교까지 그냥 관광 펌핑이나 해야지. 화물선 뽑고 바로 이제 생산 들어가 있습니다. 쭉 뒤로 빼자. 캘 게 아직은 많아 그래도. 스포츠테.